베란다가 있고 아일랜드 식탁과 이렇게 좀 삐뚤빼뚤한 창문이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? 반갑습니다. 집 한보자입니다. 오늘은 수영구의 디온플레이스 오피스텔, 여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여기 상부 위쪽에 있는 층만 오피스텔로 운영이 되고 있고, 여기 중층부터 아래층까지는 병원 시설이 들어가 있는 상가가 확인됩니다. 밤에는 상가들이 다 문을 닫기 때문에 훨씬 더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차 같은 경우는 총 마흔아홉 대의 주차 대수가 확인, 수영 교차로에 위치하고 버스라든지 지하철 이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구조는 방 하나, 거실 하나 구조입니다. 현관을 따라 들어가면 좌측에는 전신 거울이 있는 신발장과 오른쪽에도 신발장이 확인이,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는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과 그리고 창문이 조금 비스듬한 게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여기는 방을 여닫이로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안쪽에 미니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. 부엌장 같은 경우는 이 파스텔 톤의 색상이 조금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은 발코니 공간, 이 베란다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조금 활용도를 높게 둘 수가 있겠습니다. 화장실은 세면대, 양변기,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오백에 오십만 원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끝!